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예, 오늘도 주 안에서 또 여러분들의 하루가 또 복되고 귀한 어, 그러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내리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 우리가 지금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라는 그러한 어, 표현들을 많이 쓰는데요. 예, 우리가 예배를 어, 드리지 못하는 게 아닙니다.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예, 우리가 주일 예배도 드렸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새벽 예배도 지금 어, 드리고 있고, 또 우리 주일학교 예배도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드리고 있습니다. 아, 예배하는 장소가 바뀌었을 뿐이지 어, 예배는 한 번도 어, 스탑된 적이 없었습니다. 예, 우리 이렇게 모든 것들이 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을 어, 이러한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어, 이렇게 제한되고 또 우리의 어떤 그 삶의 영역들을 이렇게 축소시켜 나갈 수가 있는데, 예, 이것도 우리 어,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예배를 안 드렸던 것이 아니라 우리는 지금 예배를 드렸고, 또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우리가 어떠한 형태든지 어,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오늘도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예, 그러한 은혜가 내리는 삶의 현장, 예배 현장이 되기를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예, 우리 오늘도 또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사도행전을 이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이 새벽에 또 우리 하나님께서 또 오늘도 미스테리한 만남이라는 제목을 통해서 또 사도행전의 은혜를 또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대만에서 실제로 있었던 그러한 어, 조그만 기사를 어, 봤는데요. 어떠한 그 한 청년이 한 여인을 어, 짝사랑하게 됐고 또 그 여인에게 이 짝사랑하는 마음을 어, 표현하기 위해서 자그마치 편지를 칠백 통 정도, 한 이 년 정도 어, 계속 화려한 문장을 가지고 어, 그 여인에게 자기 마음을 표현했다 얘기를 합니다. 예, 그 끝내는요, 어, 결국 결혼에 성공하게 되는데, 근데 당사자가 편지를 보낸 사람이 아니라 그 편지를 배달한 청년이었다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은 화려한 문장보다요, 그 편지를 배달하는 그러한 이 청년의 그 미소, 그리고 또한 그 만남을 통하여서, 어, 서로 정이 들게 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 화려한 그런 문장의 편지를 기다리는 것보다는, 어, 그 청년을 더 기다리게 되고, 예, 그래서 결국은 예, 이 결혼식의 주인공이, 어, 바뀌었다라는 그런, 어, 어떻게 보면 약간 우스운 그런 기사를, 어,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 만남, 소통, 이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기독교는요, 만남의 종교고요. 또 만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어진다는 것을 오늘 사도행전은, 어, 저희들에게 알려주고 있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사실 이렇게 주의 깊게 보지 않는 그런, 어, 본문입니다. 왜냐면은 여기 그 다락방에 모인 그런 백이십 명의 출신 배경에 대해서, 어, 지금 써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여기 그 구성원들을 보면은요, 각자 출신 또 배경, 이러한 사람들은 이러한 그 모든 것들이 다 달랐지만, 어, 이러한 사람들이 이렇게 모일 수 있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미스터리한 만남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 사람들이 이 한 곳에서 만나게 됐을까? 그리고 이 사람들은 여기 왜 있을까? 그리고 누가 불러서 여기 와 있을까? 아무도 누가 부른지도 모르고 이 사람들이 여기 왜 있는지도 모릅니다. 적어도 우리 열두 제자 정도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도, 어, 나머지 사람들은 도대체 이 사람들이 어디서 왜 이러한 모임들을 가졌나에 대한, 어, 그런 아무런 그런 인포메이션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제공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요, 이 모인 곳의 사람들의 그 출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여기 보니까 바대인, 메대인, 엘람, 메소포타미아, 유대 갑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 구레네, 또 리비아, 또 로마, 어, 대륙으로 치면은요, 그러니까 그 당시 소아시아 대륙, 그러니까 어, 터키, 또 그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북쪽으로 시리아, 그리고 우리가 중동이라고 얘기하는 지금 이란과 또 이라크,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 뭐 그런 주변의 나라들 어, 뿐만 아니라 또 좀 멀게는 유럽에서 어, 로마에서도 어, 오게 됐고, 그리고 또 아프리카 북부에서 또 이집트와 또 리비아, 뭐 이런 어, 어떻게 보면 아프리카, 유럽, 아시아 각 대륙의 모든 사람들이 어, 지금 모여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각각 어, 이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었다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볼 때에 이 사람들이 사실 언어도 틀렸고, 그리고 또 언어가 틀릴 뿐만 아니라 어, 저들이 갖고 있던 문화나 모든 것들이 다 어, 틀렸는데, 도대체 한 예루살렘 지역의 사람들이 여기 백이십 명이 모인 게 아니라 전 지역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오늘 여기서 한 곳에 모여 있는 이유는 뭐일까? 저는요, 이것이 어떠한 그런 우연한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 사방에 있는 사람들을 어, 보내줬고, 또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들을 이루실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마가의 다락방에 이 백이십 문도가 오늘 어, 모여 있었다라고 이렇게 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바둑을 둘 때 이 포석을 깔아놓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이 아니라 먼 앞으로 곧 다가올 미래를 위해서 어, 먼저 이렇게, 어, 이렇게 구축을 해놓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처럼 어, 나중에 바울이 이제 이런 지역으로 선교를 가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뿐만 아니라 또 많은 선교사들이 또 그 지역에 바울의 영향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도행전 전체를 보고 있으면은요, 어, 바울이 복음을 전하지도 않았는데 이미 그 땅 가운데 이 기독교인들이 어, 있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이 사도행전 전체를 통하여서 어, 앞으로 이제 확인할 것입니다. 어, 왜 그랬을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 백이십 문도를 하나님이 어, 부르셨고, 그리고 이 모인 사람들이 결국은 마치 그 바둑판의 그 포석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미리 어, 깔아둔 그러한 사람들, 여기서 놀라운 이러한 성령의 체험을 한 사람들이 나중에 바울의 동역자가 되고요. 또한 이 유럽과 또 이 아프리카와 또 이 아시아 모든 지역에 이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이 초석으로 삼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은요, 이렇게 불가능한 만남들을 가능케 하시고 또한 이 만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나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언어가 틀렸지만 하나님은 같은 언어로 듣게 하시고 또 이 모든 불통을 하나님의 소통으로 바꿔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그 국제 결혼한 그런 가정들의 문제들을 조금 보면은요, 예, 문제가 주로 어디서 오냐면 이런 소통의 그러한 이 오해에서부터 많이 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말이 사실 서로 틀리다 보면은 어, 이 마음과 마음이 온전하게 전달되지 않을 때가 아, 종종 있습니다. 또한 서로 간에 이 문화적인 갭이 크기 때문에 에, 이러한 그 문화적인 차이에서 오는 그러한 오해가 생길 수가 있는 것이고요. 에, 그리고 먹는 거나 입는 거나 하는 그러한 어, 모든 생활 습관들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이러한 그 갈등들이 있어서 이 국제 결혼을 했을 때 이러한 이 소통의 문제 때문에 많은 그런 어려움을 갖게 된다라는 그런 어, 얘기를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 언어가 사실 통하지 않아서 소통이 안 되는 게 아니라요. 언어가 잘 통하는 어, 그러한 이 부부지간일지라도 어, 사실 그 마음과 마음이 서로 통하지 않으면 소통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금 미국에 살 때요. 사실 영어만 잘한다고 해서 소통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자기의 생각이 잘 전달되고 표현되어야지 예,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예, 온전한 그러한 아름다운 소통을 이뤄나갈 수 있는 것이고요. 또 이 생각과 갖고 있는 가치관이 이 서로 이 맞아떨어질 때에 우리는 온전한 그러한 교제와 소통을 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 여기 각자 언어도 틀리고 또한 여기 있는 문화도 틀리고 또 출신도 전부 다 틀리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여기 한 성령께서 이 사람들을 하나로 묶으시고 소통케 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허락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바로 이러한 곳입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사실 이렇게 출신은 뭐 비슷할지 모르지만 그래도 보면은 이 미국에서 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각자 다 다른 환경 속에서 어 살다가 저희가 이거 라스베가스에 모였고, 그리고 또 우리 교회 구성원들을 보면은 정말 어린아이에서부터 우리 노년에 이르기까지 정말 다양한 어 세대들이 같이 함께 공존하고 있고요. 또 이 안에는 직업도 정말 다양하고 또 이렇게 학력의 그런 그 수준이나 이런 것들도 전부 다 틀리고요. 예, 그리고 우리 뭐 남녀, 노소 모든 이러한 성별을 떠나서 여러 가지 그런 다른 환경 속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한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그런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모였고요. 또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기 위해서 모인 자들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는 어떠한 세상의 모임과는 달리 오늘 한 믿음 안에서, 한 성령 안에서 이루어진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가 모이는 이유는요, 어, 다른 것 없습니다. 교제가 아니라 오늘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기 위해서 우리가 모인 것이 가장 주 어, 이유고 목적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날마다 이 교회에 와서 어, 물론 사람과의 교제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의 소통이 중요한 것이고요. 그리고 오늘 여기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처럼 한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시고 또 그리고 영적으로 서로 통하게 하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이유는 바로 그러한 서로가 서로 간의 이러한 영적인 영향력을 나눠주고 서로 세워나가기 위해서 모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쑥 하나가 길에서 자라면은요, 제멋대로 구부러지지만 산밭에서 자란 쑥은 삼처럼 곧게 자란다라는 그러한 우리 옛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심겨졌느냐가 서로 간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준다라는 그런 말인데요. 예, 바로 교회 공동체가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 모인 사람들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믿음의 수준이 다 틀리잖아요. 그런데 오늘 여기 있는 사람들 전부가 다 어, 성령 체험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현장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어, 조금 이렇게 약하거나 또 약간 의심이 되는 그러한 사람들 있잖아. 이런 사람들도 은혜 도가니 속에 같이 들어가니까 오늘 마치 산밭에서 자란 그런 이 쑥처럼 오늘 믿음이 곧바로 어, 자라는 것을 우리가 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바로 이러한 것이 하나님의 그 은혜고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갖고 있어야 될 그런 이 소명이라는 거예요. 이 서로가 서로가 정말 이렇게 영적인 영향력을 우리가 나눠주고 또 같은 한 성령 안에서 한 은혜로 우리가 자라갈 때에 이렇게 아름다운 또 긍정적이고 또 성숙한 그런 믿음의 공동체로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람들이 한 성령을 통하여 소통하게 되었을 때 도대체 이것이 어떠한 일이냐라고 깜짝 놀랍니다. 오늘 성령의 역사는요, 오늘 이렇게 불통할 것 같고 서로 통하지 않을 것 같고 서로 다를 것 같았는데 그러한 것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그러한 역사를 우리 가운데 허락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교회가 하나로 묶어지는 그러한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 교회를 위해서 어떤 분들은 싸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근데 교회는요, 모여서 우리가 싸우고 어떠한 우리의 구호를 외치고 어, 인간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통치를 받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인간의 생각들을 내려놓고 또 우리 인간의 그러한 감정과 인간의 경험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그 통치에 우리의 삶을 맡길 때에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성령의 역사가 임할 때 보니까 불이 혀같이 갈라졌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원어의 뜻을 가만히 살펴보면은 그 굳어졌던 혀가 어, 풀어졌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니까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저들의 굳어진 그러한 그 혀가 풀려서 오늘 서로 소통하고 하나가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령의 역사는요, 우리의 언어가 또 우리의 생각이, 이 굳어진 생각과 우리의 굳어진 그러한 모든 사고들이 정말 녹아지고 오늘 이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인정, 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이제 결혼식 할 때 보면은요, 신부하고 그 신부의 아버지가 예, 두 손을 잡고 그 웨딩 마치가 울리면은 그 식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가면은 이제 그 신부의 아버지가 예, 신랑에게 자기의 딸을 이렇게 맡깁니다. 근데 만약에 그 신부의 아버지가 자기 딸, 내가 이 딸을 어떻게 키운 딸인데 예, 어떻게 저놈한테 줄 수 있을까? 그렇게 해서 만약에 아까워서 그 신랑에게 주지 않는다면은 그 결혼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예, 아마 그 신랑에게 맡길 때는요, 이제 그 자기가 어, 낳은 딸이고 자기가 키운 딸이지만 온전히 다 예, 맡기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예, 그 딸과 또 그 사위가 아름다운 그러한 어, 가정을 어, 이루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맡긴다는 것은 그렇습니다. 어, 내가 지금까지 가져왔고 내가 나의 소유인 줄 알고 또 내가 지금까지 지켜왔던 그러한 모든 것이지만 오늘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을 우리가 맡길 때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서 새로운 역사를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이 만남도 그렇습니다. 서로 다 다른 만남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이 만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케 하셨고 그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도구로 사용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이 휄로쉽 교회의 사랑의 지체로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만남은 미스테리한 만남이지만 이 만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펼쳐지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쓰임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필요한 은혜를 주셔서 우리 각자의 마음과 또 각자의 가정 속에 또 하나님의 그 기름 부으심을 부어주신 것을 감사하고 성령 안에서 우리를 하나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 믿음 안에서 서로 통하게 하시고 또한 이 아름다운 그러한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러한 믿음의 동역자로 우리를 사용하시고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만남을 축복하시고 이 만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저희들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